이 영상은 산과 염기에 대한 영상입니다. 브뢴스테드와 로우리가 발표한 이론에 따라 정의한 산과 염기의 정의를 bronsted-lowry 산염기라고 합니다. bronsted-lowry 정의에서 산은 수소이온을 제공하는 물질을 말하며 염기는 수소이온을 제공받는 물질을 말합니다. 이 반응식에서 에이치엔오쓰리 질산과 엔에이치쓰리 암모니아가 반응하여 질산 암모늄을 생성했을 때 H 플러스를 잃어 엔오쓰리 마이너스 질산염이 된 에이치엔오쓰리는 bronsted-lowry acid가 되고 H 플러스를 받아 엔에이치포 암모늄 이온이 된 엔에이치쓰리는 bronsted-lowry base가 됩니다. 이때 acid의 생성물인 엔오쓰리는 에이치엔오쓰리에 대해 conjugate base, 짝염기라 하고 base의 생성물인 엔에이치포는 엔에이치쓰리에 대해 conjugate acid, 짝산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보겠습니다. 에이치씨엘 염산은 H 플러스를 내주어 씨엘 마이너스 염화 이온을 생성하고 에이치투오는 H 플러스를 받아 에이치쓰리오 플러스 하이드로늄 이온을 생성합니다. 따라서 H 플러스를 내어준 에이치씨엘은 bronsted-lowry acid가 되고 생성물인 염화 이온은 염산의 conjugate base, 짝염기가 되며 H 플러스를 받은 에이치투오는 bronsted-lowry base가 되고 생성물인 하이드로늄 이온은 에이치투오의 conjugate acid, 짝산이 됩니다. 아래 반응식에서 엔에이치쓰리는 H 플러스를 받아 엔에이치포를 생성했고 에이치투오는 H 플러스를 내주어 오에이치 마이너스 하이드록시 이온을 생성합니다. 이때 H 플러스를 받은 엔에이치쓰리는 bronsted-lowry base가 되고 엔에이치포는 conjugate acid, 짝산이 됩니다.
H 플러스를 내어준 에이치 투 오는 bronsted-lowry acid가 되고 생성물인 OH 마이너스 hydroxy 이온은 conjugate base, 짝염기가 됩니다. 앞에서 보았듯 에이치 투 오는 반응물에 따라서 H 플러스를 내어줄 수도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H 플러스를 받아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하이드로늄 이온이 되면 이때 에이치 투 오는 bronsted-lowry base이고 하이드로늄 이온은 conjugate acid, 짝산이 됩니다. H 플러스를 내어주고 OH 마이너스 hydroxide가 되면 에이치 투 오는 bronsted-lowry acid가 되고 hydroxide는 conjugate base, 짝염기가 됩니다. 에이치 투 오가 반응물에 따라 산 혹은 염기로 다르게 작용할 수 있는 이유는 반응물이 에이치 투 오보다 강한 산이냐 약한 산이냐, 강한 염기냐 약한 염기냐로 상대적인 산과 염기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이런 비교를 위해 산도와 염기도를 수치화하여 나타내었고 산도 상수인 케이에이와 염기도 상수인 케이비를 사용하여 상수의 마이너스 로그 값인 pka와 pkb로 산의 세기와 염기의 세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 값은 자주 사용되지 않고 주로 ka 값을 이용한 pka를 사용하여 비교를 나타냅니다. 산도 상수인 ka 값은 값이 클수록, 케이에이의 마이너스 로그 값인 pka 값은 값이 작을수록 강한 산입니다. 강한 산일수록 짝염기는 약염기이고 반대로 약한 산일수록 짝염기는 강염기입니다. Product가 reactant보다 안정할 때 정반응이 선호되며 따라서 강한 산일수록 정반응을 선호합니다.